자, 오늘은 지금 혜서가 방에 들어간다고 화가 나 있는 상태, 방에 계속 들어온다고 화가 나 있는 상태인데, 그 상태에서 한번 제가 방으로 밖에 나갈 때 혜서가, 그리고 제가 그때 아무 짓도 안 했는데 한 것처럼 연기하고 반응 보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아빠한테 가서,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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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혜서한테 나오라고 좀 해줘.
일단 닦아서 그대로 흐르고 있는데 아빠 검사
일단 만만해줘. 빨리.
혜서야, 나와봐.
아빠 왜?
자, 이거 왔습니다. 자, 여기서 한참 한번 해서. 자, 이걸 한번 해봅니다. 자, 몰래카메라. 자, 창을 쫙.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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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씨, 깜짝아. 아! 아! 하지마, 하지마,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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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우, 깜짝아. 아, 아파. 아, 아파라. 아프는 줄 알았네. 으아! 나 안 갔잖아. 아, 안 갔잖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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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뭐야 이거?
아! 자, 이제 엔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야, 야, 해서 엔딩이야, 엔딩. 야, 몰래카메라, 몰래카메라. 자, 몰래카메라. 엔딩 보자. 야, 그럼 이만. 아요! 아!